오늘은 시간의 길 4 파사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경험치는 약 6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의 길 4는 레벨 41 이후부터 많이 찾는 사냥터이며 저처럼 평범한 스펙인 분들은 40레벨 후반이나 50부터 추천합니다. 파티 멤버는 10마스터 한 분과 레벨 48에서 53 3명입니다. 마스터 크로노스의 레벨은 46이며 경험치는 115입니다. 드롭 아이템은 엘릭서, 다크 슬레임, 스마 10%, 토비 등이 있습니다. 시간의 길 4는 총 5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은 젠이 가장 많이 나오며 가장 세거나 쩔하시는 분이 갑니다. 2층과 3층은 원거리 격수와 법사들이 잡기 편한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표도와 궁수가 좌우로 낚시 사냥이 가능합니다. 4, 5층은 지형이 좁아서 근거리 격수와 마법사들에게 편한 지형입니다. 심볼 비용은 50만원입니다. 저는 오늘 3층 사냥을 맡게 되었는데요. 지형 특성상 낚시 자리에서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좌우에 각각 2마리씩 총 4마리가 젠이 되는데 대부분 두 방이 떠서 아슬아슬하게 젠컷이 가능한 느낌이었습니다. 50부터는 아마 여유롭게 잡을 수 있을 느낌이네요. 아, 그리고 저 드디어 헤이스트 마스터했습니다. 사냥의 쾌적함과 파티원들의 달라진 대우 아주 좋습니다. 이제 사냥을 좀 해볼까요? 한 타임 마무리되었습니다. 경험치는 6천에서 30만 5,386입니다. 1시간에 약 30만 정도 올랐습니다. 6분 경험치는 3만이 되겠네요. 드롭템은 청월 장갑 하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50으로 레벨업했습니다. 이것저것 착용해보고 최소 덱스를 맞춘 후 슬레인까지 착용했습니다. 다코야키 복용 후 최대 스공 643입니다. 소박하게 스펙업한 나허밋의 모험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나허밋이었습니다.